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너입니다. 오늘의 게임 까라풀 컨텐츠 팀매칭으로 템 개인전 시작을 해볼게요. 발음 그냥 제가 입으로 이런 거예요. 빌리지 시계탑 별 둘. 산타 할아버지는 크리스마스 지났는데 이제 좀 이거 말고 다른 노래 좀 틀어주지. 어, 출발 괜-, 출발 좋고. 아, 처음부터 이게 뭐야? 자, 소리, 아니 소리가 아니고 속도 줄여. 야, 야, 저리 가. 야, 이걸 피했어. 어, 안 피했다. 잘 맞아. 어. 아, 여자, 이번엔 왜 자꾸 번개가 많이 뜨지? 또, 또. 맞아라, 또. 또! 오늘 무슨 날이냐? 번개의 날이야? 어, 바리게이트 피했다. 나이스. 물풍선을 어. 자, 저런 실수하면 안 돼. 얘가 따라 잡을 수 있을까?
따라잡을 수 있을지. 자, 일단 좀 맞아라. 맞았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나 다음으로는 아무도 못 들었을걸? 그치? 아, 이거 좀 그만 보여줘. 아, <laughs> 오늘 결과가 생각보다 좋다. 생각보다 좋아요. 빌리지 시계탑에서 오늘 카러플 컨텐츠 진행해봤는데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, 뭐야 이건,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럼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